정영택 목사와 함께하는 사순절 예배입니다. 드디어 사순절 사십 일, 오늘이 사순절 마지막 날입니다. 사십 일 동안을 돌아보시면서 함께 예배하시면서 은혜 받으시고 도전 받으신 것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십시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는 많았습니다. 호산나 외치며 환영하던 무리도 많았지만 환호하던 무리는 십자가 앞에서 달아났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장례를 감당했습니다. 우리는 호산나 소리치던 무리일까요? 아니면 아리마대 요셉 같은 제자일까요? 스스로를 성찰하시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찬송가 백오십사 장으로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 말씀 속에서 마음에 담고 싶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장례의 모습인데 이 장례의 책임자가 누구여야 되겠습니까? 베드로여야 되지 않습니까? 요즘으로 말하자면 장례위원장이 베드로여야 맞지 않습니까? 베드로도 없고 요한도 없고 야고보도 없고 장례위원장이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니고데모가 함께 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마음에 담아, 담아두고 싶은 것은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시체를 가져간 사람, 십자가에서 예수의 시체를 내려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시체를 내려 품에 안은 사람, 그 사람이 누구일까? 이 그림에서 피에타라고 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거기 마리아가 예수님을 품에 안는 그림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체를 내려서 가져간 사람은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이 말씀을 생각할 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과연 누가 예수님을, 누가 십자가 예수님을 품에 안을 수 있을까? 우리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의 사랑 많이 얘기하는데 여러분, 과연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내 품에 어떻게 안고 있습니까? 어떻게 품고 있습니까? 그리고 니고데모가 빌라도에게 가서 시체를 가져가게 해달라. 이게 보통 일이겠습니까? 얼마나 큰 용기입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부활절이 내일 아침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그 십자가를 지는, 십자가를 품는 용기가 없으면 그 용기는 세상을 이기고 빌라도 앞에 설 수 있는 용기입니다. 이게 무슨 낭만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예, 예수님의 십자가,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니죠. 그 나쁘다는 것이 아니죠. 어떤 마음으로 십자가 목걸이를 달고 다니십니까? 그게 내 신앙에 어떤 도전을 주고 있습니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를 제대로 품지 못한 나약한 믿음을 회개합니다. 그러나 이 나약한 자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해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 십자가로 위로를 받습니다. 이 십자가가 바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것이기에 찬양을 드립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나눌 묵상을 보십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제자들은 두려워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당시 이스라엘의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자 사회적으로 성공한 인물이었던 아리마대 요셉은 용기를 내어 예수님의 장사를 위해 나섰습니다. 그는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요청하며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공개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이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에 대한 깊은 존경과 믿음을 나타낸 행동이었습니다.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킨 그의 믿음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이 아름다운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십자가를 가슴에 품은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용기 있는 믿음을 가지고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십시다.
한 줄 기도문을 쓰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모두가 달아났지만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켜낸 아리마대 요셉의 담대한 믿음을 본받게 하옵소서. 오늘도 십자가의 예수님을 품고 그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며 부활의 영광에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